자리해 주셨습니다. 가운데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청년들을 격려해 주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대통령 변호인단 이동찬 변호사입니다. 오늘 이렇게 얼굴이 참 아직 애기 같은 앳된 우리 청년들이 울음을 참아가며 머리를 자르고 또 쉰 목소리로 이렇게 울부짖어야만 그 목소리를 들어주는 이 현실이 매우 안타깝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그 숭고하고 순결한 마음의 경의를 표합니다. 대통령께서 비상계엄을 선포하신 것도 결국은 우리 국민들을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도 무엇보다 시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말씀하셨고, 불법 체포인 줄 알면서도 체포영장에 응한 것도 우리 공무원들 또 경호처 직원들, 우리 청년들 안전을 걱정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 서울구치소에서 나오시면서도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아스팔트에 있는 우리 국민들 건강과 안전에 대한 걱정이셨습니다. 대통령께서 우리 국민들 믿고 하신 일이고 또 우리 국민들이 믿고 기다려주고 또 이렇게 지켜주셨으니까 이제 대통령께서 다시 우리 국민들 지켜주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또 단식하시는 분들 계신데 많이 걱정하고 계십니다. 충분히 그 뜻 잘 전달됐고 우리 국민들도 모두 알고 있으니까 건강 상하지 않게 그만 멈춰주셨으면 하는 말씀이 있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우리 청년들에게 좀 기운을 주기 위해서 두 분의 청년이 참 좋아하는 차강석님을 모셨습니다. 네, 격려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네. 네. 안녕하십니까. 가족들이 가장 싫어하는 배우 차강석입니다. 저 정말 처음부터 나와가지고 저는 일단 싸우고 있었는데 이렇게 많은 동료들과 또 많은 이제 의원님들과 변호사님들을 또 만나게 돼서 정말 더 이렇게 든든하고 감사하기 그지없습니다. 그리고 정말 우리 청년분들한테 같이 머리 밀어주지 못해서 정말 너무 죄송한데요. 어쨌든 저도 정말 목숨 걸고 끝까지 싸울 거니까, 그리고 저도 때가 되면 더 열심히 행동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정말 저 뒤에서 재판장이라고 이제 있으신 분들, 우리 청년들의 이 뜨거운 이 국민 저항권 활동 직전에 이 모습을 이제 정말 잊지 말고 올바른 판단으로 우리 국민들이 붉은 악마가 아니라 진짜 악마가 될 수 있으니까 정말 우리를 지켜봐주고 올바른 판단을 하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너무 고맙고요. 감사드리고 저 역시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모두 감사합니다. 오늘 삭발식 마치고 윤상현 의원님 그리고 특히 대통령 변호인단의 김계리 변호사님, 이동찬 변호사님, 대통령님의 말씀을 지금 이쪽 한번 보실까요? 네, 단식 13일째 하고 있는 전지영님 그리고 단식 6일째 하고 있는 김보근 목사님 두 분 방문해서 대통령님의 말씀 전하기 위해서 오셨으니까요. 저희 자연스럽게 우리 삭발한 두 청년과 함께 의원님 그리고 변호인단 분들과 함께 단식 농성장으로 이동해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튜버 분들하고 촬영하고 있는 언론들은 자연스럽게 이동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목사님 또 6일째네요. 제가 2일째 되는 날 와서 촬영했는데 벌써 6일째 된답니다.
우리 방송 카메라 올 수 있게 좀 같이 협조해 주시고요. 네, 방송 카메라 또 이쪽으로 오셔서 같이 촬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잘 버티고 계시네요.
전에 적십자병원 갔다 온 거 영상 올렸었는데 근데 그때 식사를 하고 오신 게 아니라 그냥 검진만
목사님 끝까지 잘 견뎌주셔서 감사합니다. 벌써 6일째네. 벌써 이틀째 봤는데, 아이고, 예.
그래서 지금 13일차 계속 이어가는 거예요.
얼굴이 많이 탔어요. 예, 예. 그래도 잘 견디셔서 예, 감사합니다.
대통령께서 걱정을 많이 하셔서 단식 중단해달라고 요청을 하셨어요. 그래서 지금 그거 대신 전달하러 변호인단 분들 모신 거예요.
이분들의 어떤 간절함이 통하리라 믿습니다. 13일째 단식 그래도 인간의 어떤 양심이 있겠죠. 정말, 정말 작은 양심이 다른 저번 13일째입니다. 13일째. 저번에 9일째 병원에 가시는 거 촬영하고
현수막 밟지 말아요, 여기. 에이!
현수막 밟지 말아요.
다른 분들도 다 촬영하셔야 돼서 제가 일단
왜 여기를 막 밟고
예,
빠져야 돼요.
있습니까?
예, 죄송합니다.
잠시 보일게요.
화내지 마시고요.
앞에 왔으면 어떡해, 뒷사람. 에이! 저 벽 쪽으로 더 가야 돼.
조금만 앉아주시래요. 뒤에도 찍고 조금만 허리 좀 숙여주세요.
벽 쪽으로 가라고.
예.
뒷사람도 생각해줘야지.
저는 못 오실 줄 알았습니다. 근데 9일째 병원에 실려가시다가 김계리 가서 얼굴이 근데 점점 더 우리 김계리 변호사님이 목사님은 미얀마에서 오셔가지고 우리 대통령님을
헌법재판소는
아, 여기 이거 하고 가고.
찍기만 해 뭐해, 방송을 해야지. 매일 찍기만 하냐?
맞아.
방송을 해야지. 방송을 안 하고 왜?
이재명 방송, 이재명 방송.
그러니까 못 믿는 거야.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국민을 위한 것도 있지만 주된 목적은 목회자들을 위한,
교회 목회자들을
특히 목사님들이 많이 나오셔야 하기 때문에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 수호해야 할 개신교인이라면 자기들이 어떤 종교계의 역사를 깨닫고 어떻게 배웠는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신앙의 문제여서 그들이 피는 나와야 돼, 안 나온다. 거기에 대한 메시지를 저는 지금 하고 있어서 어쩔 수 없이 못 가고 있어요. 저도 이제 집에 가고 싶어요. 다시
자기 때문에 다 안 내려가지고 문쪽으로
잘 알고 있지만
네, 저는
저 시험을 보면서
저는 오히려
너무
감옥에 있었을 때 멘탈 공격이 제일 심한 것 같아요. 거기 갇혀 있어요.
굉장히 강건하십니다.
단식 투쟁 1일째입니다. 김보근 목사, 단식 투쟁 1일 김보근 목사예요.
기자들 나오세요! 나오세요, 기자들! 나와! 나와! 야, 대명아, 조용해!
태극기
당신네들이 여기 와서 물이나 한 병 사온 적 있어? 물티슈나 사온 적 있어? 핫팩이나 하나 사온 적 있어?
태극기
핫팩이나 하나 사온 적 있어 지금? 물도 없어! 이분들 먹을 물도 없어! 핫팩도 없어!
목에 매주고
다 꺼져!
잘생겼나요?
야, 끝나면 가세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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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